직장인분들 신용등급 많이 신경 쓰시죠? 직장인 대출을 알아보려고 해도 하루 이틀만 연체가 되면 연체 이력이 남아 은행권에서 대출이 어려워지는데요. 이는 휴대폰 요금 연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럴 때 신용점수에 영향 없이 당일 이백만 원 정도 승인받을 수 있는 상품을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려요. 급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직장인분들 대출을 받으려고 직장인 대출을 알아보다 보면 신용점수에 영향이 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고 혹시 연체라도 될까 걱정스러운 상황이 생기는데요. 보통 은행권은 신용점수를 보고 대출 여부를 판단하기 때문에 관련 서류를 준비하는 것도 복잡하고 승인도 까다로운데요. 하지만 이 상품은 휴대폰 요금을 성실하게 납부한 내역을 보고 상환 능력을 판단하기 때문에 누구나 신청이 가능해요. 바로 소액결제현금화를 통해 비상금을 마련하는 방법인데요. 만 십구 세 이상 본인 명의 휴대폰만 가지고 있다면 통신사에 부여된 결제 한도를 통하여 현금을 마련할 수 있어요. 신용 점수 자체를 조회하지 않기 때문에 신용 점수에 영향 없이 빌릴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이에요. 최근 휴대폰 요금 연체를 하지 않았다면 최대 이백만 원까지는 누구나 빌려볼 수 있고 연체가 있다고 하면 백만 원까지는 승인이 가능해요. 신청 방법도 간단한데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정식 등록 업체 공식 홈페이지 링크가 있는데 공식 홈페이지 링크로 방문해주세요. 삼백육십오 일 운영 중인 고객센터 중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좀 더 빠르게 전문 상담원이 진행 절차에 대해 상세히 설명해 드립니다. 절차대로 진행하신 후 본인 계좌로 오 분 안에 입금 받으실 수 있어요.